존경하는 사십만 아산 시민 여러분, 홍성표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조일교 아산시장 권한대행을 비롯한 이천팔백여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운양 일, 이, 삼 동 박효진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난임 부부의 비급여 의료비 지원 확대를 통한 출산율 증가라는 주제로 오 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현재 아산시는 난임치료와 출산 장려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시행해 왔으며 그 결과 이십삼 년 출생아 수는 천구백칠십일 명으로 전년 대비 오 점 이삼 퍼센트를 상승하며 전국 평균을 크게 상회하였습니다. 또한 난임 진단 검사비와 인공수정 및 체외수정 시술비 지원 사업과 올해 새롭게 추진된 냉동난자 사용 보조생식술과 임신 사전건강관리 사업은 난임 부부들에게 임신 가능성을 높이고 준비 단계부터 건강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정책으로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난임시술 지원으로 태어난 아이는 약 이만 삼천 명으로 열 명 중 한 명에 해당합니다. 이는 오 년 전보다 두 배 가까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아산시 난임시술 건수 또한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임신 실패율은 칠십칠 점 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난임치료 지원은 출산율 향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앞으로도 성공률 향상을 위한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난임 부부가 겪는 경제적 부담은 여전히 큽니다. 난임 부부 시술비 지원 사업과 아산시 자체 사업을 통해 다양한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난임시술 환자의 일 인당 평균 진료비는 약 삼백이십일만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또한 난임부부 시술을 통해 임신을 성공하더라도 임신 유지에 필수적인 비급여 주사제는 개인이 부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난임 부부의 의원 지원을 적극적으로 확대할 것을 제안합니다. 임신 유지에 필수적인 유산방지제 등 비급여 주사제를 추가 지원함으로써 난임 부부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건강한 임신 및 출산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는 정부의 난임부부 지원 정책에 부합하는 선도적인 조치입니다. 이러한 지원은 우리 사회가 함께 나아가야 할 중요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아산시가 이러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간다면 아이를 희망하는 많은 가정이 새 생명을 맞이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